지난 대회에 비해서 경기 기록이 좀 어떠신 것 같아요?
이번 연도 중에 제일 좋은 기록을 뛰어서 지금 매우 좋아요.
지금 우천이나 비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 저희들도 어떻게 컨디션은 좀 어떠신가요?
그래도 저는 날씨에 좀 상관 안 하면서 시합을 뛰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지난 정선대회, 예천대회 통해서 지금 방송에서 이제 본인의 이름을 많이 알리고 유튜브나 이런 쪽에서도 조회수가 상당히 높아요.
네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관심 가져주시는 거는 정말 고맙고 <laughs> 좀 부담되는 것도 있긴 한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좀 하고 싶은 얘기 또 없을까요? 오늘 첫 대회인데? 아니, 그러니까 그 첫날인데, 대회.
남은 계주랑 200m도 좋은 기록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 방송을 통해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인터넷 유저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하고 싶은 얘기 좀 어떻게 있을까요?
<laughs> 저희 육상부 같이 100m 뛰는 소은이랑 하영이 <laughs> 같이 좋은 기록 내서 좋아요.
하고 싶은 얘기들.
<laughs> 앞으로도 육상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